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사회 환경 쪽으로 와보는데, 어, 이게 십이월 달에 법이 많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이 노조법 대폭 개정이 있었습니다. 유엔 산하에 있는 국제노동기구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아이엘오, 아이엘오가 있는데 이 아이오의, 아이엘오의 핵심 협약 팔십칠 호와 구십팔 호가 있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보면, 어, 이제 노조 활동 보장 협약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나라가요, 여태 안 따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좀 제가 항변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우리나라가요, 언론만 놓고 보면 언론이나 이런 데는 사실은 구조는 이래요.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언론은 뭐, 어, 이게 광고 수입 같은 걸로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광고는 누가 해줘요? 기업이 해주죠. 대기업이. 그래서 언론은 친노조적일까요? 친기업적일까요? 이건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디나 다, 어디나 다 친기업적일 수밖에 없죠. 그 노조가 광고를 실어주는 것은 뭐 그 있다 손 치더라도 그게 얼마나 작겠습니까? 그래서 친기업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언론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그, 어, 이 노사 간의 관계에 관련된 보도는 우리가 잘 새겨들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노조가 잘못하는 면도 물론, 어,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한편으로는 좀 편파 중계스러운 면도 사실은 있어요. 맨날 하는 얘기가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 이게 뭐, 야, 경제가 어려운데 지금 그럴 때야, 지금이 그럴 때야, 이런 얘기 맨날 하거든요. 허리띠 졸라매자 뭐 이런 거 하고 아직은 샴페인을 터뜨릴 때가 아니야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이 주장도 타당해요. 이 주장이 일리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주장들이 근거가 있고 일리가 있는 것은 분명히 맞는데 그러지만은 그것만으로 모든 걸 다 뒤덮어버리는 것은 또 잘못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 임금 수준의 상승이라는 게 있었겠지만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 저, 어, 이 경제에, 경제에 봤을 때 이게 이제 그 생산 요소라는 게 있거든요. 생산 요소, 삼 대 생산 요소 그러면요, 토지, 노동, 자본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토지 제공에 대한 대가를 지대라고 합니다. 그 지대요. 어때요? 지대의 인상률하고 임금의 인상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비가 돼요? 제비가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자본 제공에 대한 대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동 제공에 대한 대가 임금. 여기서 봐도 임금은 밀려요. 임금이 예전보다 상승한 건 맞죠? 그런데 다른 생산 요소가 어 이렇게 증가한 거하고 비교해 보면은 노동의 생산 요소에 대한 대가인 임금이 많이 오른 건가요? 글쎄요. 그렇게 동의하기 어려울 것 같죠? 아, 실제 그래요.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이 올라서 나라가 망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이게 좀 균형 있는 시각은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부동산이 올라가서 젠트리피케이션 생기는 건 뭐라고 할 거예요? 그러잖아요. 아니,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서 어, 세 얻어가지고 노동력 막 투입하고 열심히 경영하고 잠 안 자가면서 자영업해서 여기서 맛집으로 딱 소문내고 여기서 막 뭔가 품질의 향상을 딱 이뤄내고 어, 잠 안 자가면서 레시피 개발하고 이래가지고 레스토랑 만들어놨더니 어, 그 다음에 어, 집주인이 저 건물주가 와가지고 여기 저 어, 건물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어, 임대료 올려줘요. 그래서 망하잖아요. 그럼 이, 이 부분은 이, 이거 왜 이거는 그냥 슬쩍 스리슬쩍 넘어가고 임금이 올라서 다 망한다는 얘기만 합니까? 이거는 공정한 지적은 아니에요. 임금이 올라서 경제가 어려워지는 면도 물론 있지만, 그렇지만은 공정하게 하려면 다른 생산 요소가 그 대가를 받는 것이 증가하는 것과 임금이 대가가 늘어나서 생기는 경제적 어려움을 대등하게 봐야지 공정한 게임이죠. 근데 언론은 이 공정함을 어, 유지하고 있진 않아요. 예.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시사를 대하는 사람들의 균형 있는 태도에서 본다면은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바로잡아서 우리가 판단을 좀 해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비판적 사고라는 게 매우 중요해요, 항상. 어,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이건 좀 제가 항변을 해드린 거예요. 노조의 편에 제가 서서 뭐 얘기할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저는 뭐 노조 같은 걸 가져본 사람도 아니고 어, 그럴 이유도 전혀 없지만 우리가 아무튼 그 균형은 그렇게 좀 맞춰봐야 됩니다. 특히 이런 거 봐보세요. 부끄럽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인데 아직도 아이엘오의 표준 기준을 못 맞춰가지고 여태 갈굼당하고 있었어요. 여태 갈굼당했고 그 다음에 또 저기 뭡니까? 유럽연합 같은 데서는 야, 니네 때문에 불공정하다. 니네 봐봐라. 니네 노동자들을 이렇게 억압하는 노동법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거기에서 임금을 낮춰가지고 니네가 이제 거기에서 어 이제 상품 가격을 떨어뜨리고 그렇게 떨어뜨린 상품을 들고 와서 유럽에서 팔아먹는데 유럽은 이거 다 지키면서 노동자들의 처우 다 해주면서 하는데 독일 같은 데는 우리나라의 근로시간의 삼분의 이밖에 안 되는데 어? 그런, 그렇게 하면서 노동자들 임금 다 챙겨주면서 그러면서 생산했는데 그걸 갖다 대등하게 지금 자유무역한다 그래서 한국산하고 독일산이 같이 이렇게 같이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거냐? 어? 이거 웃긴 거 아니냐? 한국산은 이거 불공정하게 니네는 유리하게 노동에 대한 임금을 줄여갖고 이렇게 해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는 거예요. 우리로서는 또 뭐 반론을 하고 싶은 요소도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그러지만은 어쨌거나 그런 지적을 받았고 정부가 그거에 대한 압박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어, 뭐 유럽 연합이 그랬습니다. 내년부터는 니네 거 곧이곧대로 안 받아들이겠다라고 했어요, 우리한테. 그래서 그 마지노선에 걸쳐 있었던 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거를 기업도 알아서 이 노조법을 대폭 개정했는데 기업이 겉으로는 반발을 하는 제스처를 취하지만은 언론이 이런 데서 심하게 때리질 않아요. 왜냐면 이거 알, 아니까. 아이엘오에서도 문제를 계속 삼고 있었고 유럽연합에서 야, 자유무역할 때 니네 수출 못하게 하겠다 하는 걸 알기 때문에 기업이나 언론이 적당한 제스처에서 멈추고 있어요. 과거에 노도, 노동조합에 관련된 이 법들을 노조에게 유리하게 이렇게 개정을 했으면은 제 난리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을 수도 있어요. 예, 굉장히 시끄러웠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밀려서 어, 이렇게 법을 개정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 그 배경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 그런데 아무튼 노조법을 대폭 개정했더니 노동계도 별로 안 좋아한대요. 뭐 노동계가 더 전폭적인 변화를 원했을 텐데 또 정부 입장에서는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정부 입장에서는 한, 한 큐에 그렇게 가버리면, 한 큐에 그렇게 가면 아까도 말했지만 연착륙이 안 되고 경착륙이 되면은 경제는 힘들어져요. 정부는 또 그렇게까지는 못 가요. 그래서 이제 노동계에서도 불만, 어, 그 다음에 이 경영계에서도 불만, 뭐 항상 그렇습니다. 이 이슈들은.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떤 절충점을 찾으려고 이제 정부는 노력하겠죠. 어, 노력할 텐데 정부가 뭐 잘한 수준에서 했는지 못했는지는 그것까지는 평가하지 않겠습니까? 어, 않겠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정도 수준이다. 이렇게 봐도, 그러니까 노조는 저기까지 좀 변했으면 좋겠고 경영계는 안 변했으면 좋겠는데 정부는 항상 그 중간지대 어디에선가 어, 자기의 이제 스탠스를 잡거든요. 포지션을 잡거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양쪽에서부터 불만은 다 나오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게 보시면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는 국제노동기구 핵심협약을 어, 이제 비준하기 위해서 어, 정부가 추진하는 이른바 노조 어, 삼 법이 있습니다. 어, 노동조합법, 그리고 공무원노조법, 교원노조법이 있고요. 근로기준법 개정도 이제 하는데, 노조 삼 법, 이 노동조합 관련된 삼 법과 그 다음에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십이월 구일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가 됐대요. 단체협약 유효기간 상한을요, 현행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을 했습니다. 원래요, 단체협약이라는 게 뭐예요? 단체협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있잖아요. 어, 노조와, 노조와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용자 대표 간, 사용자 대표 간에 어, 이제 자율적인, 자율적인 협약을 맺는 거예요.
협약을 맺는 건데, 어, 이것은 있잖아요. 유효기간이 이 년이었어요. 이 년마다 한 번은 갱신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동결을 하든 뭐라든 같이 한번 마주 앉아가지고 논의를 해야 된다 그랬었는데 이거가 이제 삼 년으로 늘어났다라는 게 이제 변화의 모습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해고자와 실업자의 노조가입 허용. 이게 이제 핵심이었어요. 해고자와 실업자의 노조가입을 허용한다. 이거는 또 이제 뭘 봐야 되냐면 이것도 한번 소개를 했었어요. 전교조에 대해 가지고, 어, 대법원에서 전교조 법외노조는 어, 잘못된 것이다. 이래서 전교조의 손을 한번 들어준 판결이 있어서 그걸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었는데 이 전교조가 사실은 역사가 깊죠. 팔십 년대 때부터 이제 참교육을 내걸고 열심히 이제 활동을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자기가 뭐, 어, 이 해직당할 거 이런 걸 각오하고 감옥 갈 거 각오하고 막 이렇게 싸웠죠. 어, 그렇게 싸우다가 그러다가 이제 이게 노조로 정식 인정받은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아, 요게 이제 김대중 정부 때 요게 이제 전교조가 아, 공식적으로 이제 교원 노조로서 어, 인정을 받습니다. 어, 그게 이제 최초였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박근혜 정부 때 이게 이제 법외 노조로 다시 밀려나갔어요. 밀려나간 이유는 전교조 안 해봤더니 우리나라 국내법하고 달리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어, 여기 선생님 하다가 뭐 문제 제기했다가 잘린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조합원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 그 당시에 법으로 보면은 어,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되려면 지금 현재 그 재직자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전직이었던 사람이야. 잘렸어. 근데 그 사람이 아직도 노조에 있어. 그럼 그 위법인 거예요. 법적으로. 그 위법이어가지고 위법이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되는 것은 안 되지 않냐 그래가지고 어, 전교조 보니까 해직 선생님들도 있는데 어, 그러면은 노조 지위 인정 못한다. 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리해라. 이렇게 정부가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교조 입장에서는 이게 그렇잖아요. 자기 같은 선생님이었는데 해직이 됐어. 그럼 그 선생님이 해직된 게 억울하다라고 생각하면 이거에 그 선생님 주변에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싸워주는 거잖아요. 노조가. 그렇게 하는 건데 오히려 그 사람한테 어, 당신은 이제 해직자가 돼서 더 이상 노조원의 지위를 유지할 수 없으니까 나가주세요. 아, 이, 이게 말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갖고 이게 충돌이 났는데 결국에는 이제 법의 노조로 쫓아냈습니다. 쫓아냈는데 이것에 대해서 법정 투쟁을 통해 가지고 다시 이제 그 지위도 회복하게 됐지만 아예 이런 논란을 막고자 아 이번에 이제 그리고 그것은 아이엘오의 기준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거는 우리가 이제 단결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노조가 이제 결성될 수 있는 자유로 단결권이 있는데 이 단결권은 알아서 할 일이라는 거예요. 노조가 알아서 할 일인데 그거를 갖다가 왜 법으로 이런 사람은 조합원으로 받아도 되고 이런 사람은 안 된다 이런 걸 규정하냐는 겁니다. 그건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네들도 그렇잖아요. 저 사람은 누군데 우리 받아줬어? 이건 안 되지. 자기네들이 결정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걸 왜 법으로 막냐 이거예요.
그래갖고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이제 아이엘오의 기준이기 때문에 아, 이런 걸 우리도 받아들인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 전교조 논란도 있었고요. 자, 그래가지고 해고자와 실업자의 노조 가입을 허용해줬다, 이렇게 이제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공무원 노조법에 있어서도 뭐가 바뀌었냐면은 오 급 이상 고위공무원과 소방공무원도 노조가입 대상에 포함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존에 이제, 아, 이 공무원 노조는요, 이거는 노무현 정부 때였던 이천육 년도에 이제 공무원 노조가 처음으로 이제 출범하게끔 법이 개정됐는데, 어, 우리가 그렇습니다. 헌법상으로 보면 헌법상에 이제, 어, 근로삼권 내지는 노동삼권 이렇게 부르는데, 이 노동삼권에 뭐가 있냐면 노조를 결성할 수 있는 권리, 단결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노조가 교섭을 벌일 수 있는 권리, 단체 교섭권이 있어요. 단체 교섭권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단체 행동권이 있습니다. 단체 행동권이 있거든요. 자, 이래가지고, 어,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이 있는데, 어, 단 뭐라고 나와 있냐면 헌법에 보면 공무원인, 어, 공무원인, 공무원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근로자에 대해서는 근로자의 노동삼권은 어디서 정한다고 돼 있냐면요. 어, 근로자인 노동, 어, 저, 근, 공무원인 근로자의 노동삼권은 이거는 법률로 따로 정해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법률에서는, 어, 어, 저 공무원은, 어, 노동삼권 없다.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노무현 정부 때 요거 두 개만 인정해 줬어요. 이게 이천육 년도에 단결권과 단체 교섭권은 이제 인정해 줬고, 이거 인정 안 해주고 있어요. 아직도 단체 행동권은 일부 예외가 있긴 하지만 단결권, 단체 교섭권만 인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그것도 기준이 육 급 이하의 실무 공무원만 가입을 할 수 있게끔 해줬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제 없어졌어요. 오 급 이상 고위 공무원도 가입할 수 있게끔 되었고요. 어, 그리고요, 소방직 공무원은 노조가 없었거든요, 우리나라에. 그런데 소방공무원도 노조 가입 대상에 포함을 해줬습니다. 아직 경찰, 군인 여기는 아닌데, 어, 소방공무원까지는 허용을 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요, 노조 전임자가 있어요. 노조 활동만 전담하는 자에 대한 급여 지급을 금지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우리나라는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무, 무노동 무임금. 무임금 원칙을 채택하고 있는데, 이것도 좀 논란이 좀 있는 부분이지만 우리는 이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노동 무임금 원칙에 근거해서 보면 노조 전임자는 어, 원래는 여기에서 일하겠다라고 선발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노조의 전임자로 뽑혀서 노조 일만 하는 거예요. 노조 일만 하는 거라, 어, 요게 이제 이 사람한테는, 어, 급여 지급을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법이. 어, 그랬는데 이거를 삭제했어요. 대신 근로시간 면제 한도를 초과하는 단협은 무효로 규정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노조 전임자지만은 어, 이게 노조 전임자로 있으면서도 이 타임오프제라고 해가지고 타임오프 근로시간 어, 면제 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이게 이런 겁니다. 타임오프제는 노조의 필수 활동을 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사실은 이제 노사 간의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거니까 회사에도 기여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노조 전임자에게 임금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타임오프. 그런데 그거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노조원들을 위해 활동하는 일부 업무와 근로자 고충 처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활동, 단체 교섭의 준비 및 체결에 관한 활동, 이런 노사 공통의 이해가 걸린 활동에 관련해서는 어, 거기서는 이제 노조 전임자가 이 일을 할 때는 그거는 근무 시간으로 넣어주자는 거예요. 근무 시간으로 넣어줘서 그건 임금 줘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가지고 절충점을 찾은 겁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노조 전임자는 아예 급여를 줄 수 없다 그랬지만 어, 그렇지만은 이제 급여를 일부는 줄 수 있게 타임오프의 범주에서 이렇게 어, 이거를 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 요거를 이제 중요한 변화의 모습으로 보셔야 돼요. 알겠죠? 네. 이런 이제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봐두시고요. 간략하게 좀 볼만한 주제입니다. 카페, 패스트푸드점 일회용품 사용 제한. 근데 이거는 되게 절실하긴 해요. 요즘에 이제 자꾸 배달 음식 먹게 되고 이러잖아요. 어, 웬만하면 저는 이제 포장하는 게 싫어가지고 가서 먹자 이렇게 생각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은 뭐 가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어, 자꾸 이제 주문하고 어디 뭐 이제 배송시키고 이러다 보면은 너무 일회용품 많이 써요. 이거 뭐 분리수거하는 날 보면은요, 너무 죄악, 내가 죄를 너무 많이 짓는 것 같은 느낌들이 자꾸 든단 말이에요. 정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있잖아요. 카페나 패스트푸드점의 일회용품 사용을 제한하는 협약을 이제 이끌어냈어요. 환경부가 이천이십 년 상반기 국내 플라스틱 쓰레기 발생량은 전년도 같은 기간보다 십오 점 일육 퍼센트가 증가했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코로나 정국에서 이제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고 이러다 보니까 또 그 다음에 마켓컬리 같은 어, 일종의 혁신기업이긴 한데, 그런데 이제 그게 다 배달 음식들이 다 포장 용기를 쓰잖아요. 어, 그리고 일 인 가구를 겨냥해서 굉장히 이제, 어, 혁신적인 것들을 많이 시도를 하지만 새벽 배송도 하고 그러지만 이런 데들을 필두로 해가지고 다른 데들도 다 모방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뭐 아침 식사도 먹을 수 있게 되고 그건 생활의 수준이 올라가는 거긴 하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일회용품 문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이 증가를 했고, 그래서 환경부는 십오 개 커피 전문점 및 네 개 패스트푸드점 자원순환사회연대와 일회용품 사용 감축을 위한 자발적 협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쭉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데들하고 협약을, 어, 해가지고, 해가지고요. 어, 여기에서 일회용품을 감축하기로 했대요. 협약 참여 업체는 매장에서 다회용 컵을 충분히 세척하고 충분히 소독해서 개인 컵은 접촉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음료를 제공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알아요? 미세 플라스틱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여러분 있잖아요. 그 종이컵이라 손 치더라도 그 종이컵에 비닐이 이렇게 포장돼 있잖아요. 근데 그게 뜨거운 그 내용물을 담으면 그게 막 녹으면서요. 녹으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엄청 거기 스며든대요. 그걸 우리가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컵은 안전하다? 아닙니다. 우리 몸을 다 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은 하고 있었지만 이게 연구로 이제 다 이 얼마 전에 그게 발표가 됐습니다. 인도 연구팀에서 발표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음, 지구도 좀 덜 아프게 하고 죄를 좀 덜 짓고 그리고 내 몸도 아끼고 그러려면은 어 이제 머그, 머그컵 같은 거 혹은 뭐 우리 저 어 이거 저 자기 개인 용기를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죠. 예, 가지고 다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어 텀블러 같은 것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음료를 받자. 적어도 우리 뭐 음료 먹는 게 하나의 문화가 됐기 때문에 밥 먹고 음료 하나 먹고 뭐, 뭐 그러잖아요. 그럴 때 이제 어 최소한 어, 최소한도로 일회용품을 쓰게끔 이렇게 노력하자는 거고요. 빨대와 젓는 스틱 재질은 종이 등으로 바꿔라. 그리고 빨대 없이 마실 수 있는 컵 뚜껑 등 대체품을 도입하자. 이렇게. 이거는 지금 뭐, 어, 저 스타벅스 같은 데는 선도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음, 냉음료 같은 거 먹을 때 빨대 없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어, 모양을 이렇게 주둥이 쪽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하자는 거고요. 일회용품을 사용하다 적발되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의 과태료를 이제 부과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과태료를 이렇게 딱, 어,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갖고 여기에 이제 처벌 규정까지 이렇게 만들었고, 어, 자체적인 어떤 협약을 통해 가지고 이, 여기에 이제 동참하도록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눈여겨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환경은 이제는요, 어, 탄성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 이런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스프링 같은 걸 늘릴 때 어느 만큼 늘어나는 것은 탁 놓으면 다시 원상 회복이 되지만 이게 너무 당기면은 스프링이 늘어나 버려요. 그래서 다시 원상 회복이 안 돼. 환경도 그런 임계점에 다다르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이제 노력들이 아주 이제 절실하다. 이렇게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다음 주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